인건비가 오르면서 자판기 문화가 점차 발전하고 확산되고 있죠. 예전에는 음료수나 믹스커피 정도만 뽑아 먹는 그런 자판기가 많았는데 요즘에는 자판기로요, 꽃다발도 사고 책도 사보고 심지어는 금도 자판기로 뽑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자판기는요, 논란이 뜨겁습니다. 어떤 논란인지 하나 보겠습니다. 자, 우리나라는 아니고요. 중국의 한 매장에 있는 자판기입니다. 자판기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보십시오. 인형 아닙니다. 살아있는 고양이가 지금 들어있습니다. 그냥 눈으로 봤을 때는 어린 아기 고양이로 느껴지는데요. 그러니까 저게 자판기에 살아있는 아기 고양이를 넣어놓고 저걸로 돈 주고 뽑는다는 거잖아요. 저거는 누가 봐도 논란의 소지가 충분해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이게 중국 산둥성의 한 쇼핑몰에 저렇게 자동 판매기 형태의 반려동물 판매대가 설치가 돼서 논란인데요. 보시면 어디 이렇게 뚫려 있는 것이 아니라 밀폐되어 있는 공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나 위생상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건 아닌지, 호흡이나 이제 공기가 통하는 환기 시설에는 좀 문제가 없는지 이런 부분도 지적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일단은 저기에 결제를 하면 문이 열리면서 반려동물을 데려가는 그런 시스템인데 아무리 우리가 반려동물을 산다, 그러니까 분양받는다라는 개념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저렇게 자판기에서 선택해서 내가 돈 주고 뽑아가는 형태는 조금 동물학대의 소지가 있다, 그리고 생명 경시의 풍조를 조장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우리나라 경우가 아니고 중국의 경우라는 점 다시 한번 밝혀드립니다.